서울장신대학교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이 생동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회를 이끌 영적 지도자와 유수한 글로벌 인재 양성이라는 거룩한 부르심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밀알에서 하나님 나라의 큰 나무로, 서울장신대학교는 장성한 밀알 인재를 통해 밝고 건강한 세상을 이뤄가고 있습니다. 교회의 부흥과 국가와 인류 발전에 공헌할 최적의 인재를 양성해온 서울장신대학교. 대한민국 교육이념과 기독정신을 바탕으로 세워진 서울장신대학교는 밀알 정신으로 충만한 참된 신앙인, 지식과 능력을 갖춘 유능한 전문인, 그리고 책임있는 세계인을 양성해왔습니다. 대학 과정인 신학과와 사회복지학과, 교회음악과를 통해 입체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서울장신대학교는 예기치 않게 찾아온 특별한 부르심이었습니다. 여기에서 가능성들을 만나고 그 가능성들이 현장으로 이어져서 놀라운 변화를 일으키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습니다.
서울장신대학교는 한국교회와 현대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특정 분야의 전문가와 목회자를 양성하기 위해 체계적이고 실제적인 전문대학원 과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 서울장신대학교는 CCM과 같은 존재입니다. 사람들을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사람들을 키워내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도서관과 장애학생 지원센터, 취업지원센터 등의 부속기관을 통해 학생들의 편의와 행복한 학교 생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부설 연구기관에서는 깊이 있는 학문 연구와 활발한 학술 교류, 구체적인 실천 방안 마련 등의 활동을 통해 사역 현장에 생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서울장신대학교는 우리 사회와 교회가 필요로 하는 전문 인재이자 믿음과 열정으로 세계를 이끌 미래 지도자를 세우는 거룩한 축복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서울장신대학교는 수많은 작은 밀알들이 큰 나무로 성장해서 교회와 국가 그리고 인류 공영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우리 서울장신대학교가 이 일에 더욱 열심을 낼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고 깊은 관심과 기도로 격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을 복음되게 하고 교회의 새로운 부흥과 복지사회 구현에 이바지하며 세계를 이끌어갈 다음 세대 지도자를 양성하는 교육의 요람. 서울장신대학교는 온전한 밀알 인재를 통해 더욱 풍성하고 아름다운 복음의 열매를 맺어갈 것입니다.